안녕하세요, 가구팩토리 가구쟁입니다. 혹시 주문 제작 가구 가격도 비싼데 혹시라도 실패할까봐 걱정되시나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제대로 된 정보를 몰라서 실수할까봐 두렵다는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주문 제작된 가구는 내 집, 내 공간에 딱 맞게 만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디자인만 보고 선택했다가 막상 집에 들여와 보니 동선이 불편하거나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던가 가격이 예상보다 훨씬 비싸진 이런 안 좋은 경험담 등을 고객님들 통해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주문 제작 가구를 고를 때 꼭 체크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확실히 아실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상담을 받거나 전문가에게 맡기지 않아도 이 영상 하나면 충분히 직접 주문 제작 가구를 의뢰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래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절대 후회 없는 가구 제작 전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진행했던 주문 제작 가구 제품들도 마지막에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주문 제작 가구는 공간에 딱 맞게 원하는 디자인과 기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특히 방 구조에 맞춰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컬러, 소재, 마감 방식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제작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으며 완성품을 보기 전까지 결과를 예상하기 좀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주문 제작 가구를 하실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할 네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문 제작을 하실 때 가장 많은 실수가 사이즈입니다. 공간에 맞춰 제작하니까 무조건 맞겠지? 라고 생각하고 정확한 치수를 체크하지 않으면 가구가 너무 크거나 작아져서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실제로 고객님 중 한 분도 수납장을 벽 사이즈에 딱 맞게 제작하셨는데 문제는 문을 열었을 때 공간이 너무 좁아서 제대로 사용하기 힘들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가구 사이즈뿐만 아니라 문을 여닫는 공간이라든가 가구를 놓는 곳의 동선까지 고려해서 사이즈를 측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고려하셔서 주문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사용 목적을 명확하게 해주셔야 하는데요. 단순히 예쁜 디자인만 보고 결정하셨다면 막상 사용해보니 불편하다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서랍장이나 책상 같은 가구를 주문하실 때 앉았을 때의 편안함, 문을 열고 닫을 때의 공간 활용까지 신경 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수납을 많이 하시려면 서랍형으로 제작하시는 게 좋고, 공간이 좁다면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주문 제작을 하시기 전에 내가 이 가구를 어떤 용도로 어떻게 사용할지를 명확하게 정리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로는 소재 선택인데요. 가구의 소재는 원목, 피비, 엠디에프, 무늬목, 철제 등 다양한데요. 원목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내구성과 예산을 고려해서 적절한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중 가장 가구 소재로 많이 사용되는 원목과 피비, 엠디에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원목은 튼튼하고 고급스럽지만 가격이 높고 무게가 좀 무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보다는 공장 직영을 하는 곳에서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엠디에프나 피비 같은 나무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가공이 쉬우나 포름알데히드 같은 환경 호르몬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 제작 가구보다는 일반 저렴한 가구나 오래 쓰지 않을 공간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꼭 소재를 선택하실 때에는 주문 제작을 하실 때 꼭 샘플을 확인하고 원하는 질감과 컬러를 직접 눈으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산 부분인데요. 주문 제작 가구는 사실 부르는 게 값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어느 정도 예산을 정하신 후에 최소 두세 곳 정도 견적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고객님들께서 다른 매장 알아보려고 주문 제작을 했더니 예산이 생각보다 너무 초과됐어요 라고 문의가 오시는데요. 그 이유는 처음부터 필요한 기능과 불필요한 요소를 구분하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산을 절감하려면 꼭 필요한 기능만 선택하시고 옵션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주문 제작 가구는 왜 비싸질 수밖에 없을까요? 주문 제작 가구는 기본적으로 디자인, 설계, 자재 준비, 제작, 마감, 배송까지 여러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특히 맞춤형 제작이기 때문에 공정이 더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일반 가구 매장에서 판매되는 제품들은 중간 유통까지 붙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처럼 공장에서 직접 제작하고 판매하는 경우 불필요한 유통비가 빠져 가격이 더 합리적으로 주문 제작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주문 제작을 하실 때는 저희처럼 공장에서 직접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잠시 저희가 해드렸던 주문 제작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영상에서 모든 주문 제작 제품들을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하나하나 제가 상담드리고 도면 그린 후 보내드려서 피드백을 받고 진행한 제품들입니다. 일반 제품들을 만들 때도 그렇지만 특히 주문 제작 제품들을 만들 때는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서 주문 제작을 하다 보니 더욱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더욱 애착을 갖고 만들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주문 제작 맡겨주시면 성실껏 상담드리고 진행할 테니 아래 고정 댓글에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산 절약 팁을 알려드리자면 너무 많은 기능을 다 넣으려고 하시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기능을 넣으시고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가공이 최대한 적으면서 원하시는 디자인에 가까운 형태를 찾으시는 게 그래도 예산을 좀 절약할 수 있는 팁이실 거예요. 그리고 꼭 원목만 사용하지 않아도 원목과 엠디에프, 피비를 혼용해서 만드는 방식도 있으니 안 보이는 부분은 엠디에프나 피비를 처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문 제작 가구를 주문하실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할 포인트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가구 하나하나가 집의 분위기를 결정하고 오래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신중하게 선택하시고 담당자와 많은 얘기를 나눠보시는 걸 꼭 기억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체크리스트만 확인해도 실패 없이 주문 제작 가구를 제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직접 상담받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연락처 적어줄 테니 꼭 연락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가구에 대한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